백일의 십 승을 구십구로 나눈 나머지라는데, 일단 백일을 십 승하는 것 자체가 힘들어. 이걸 가지고 백일을 십 승하는 것 자체가 힘든 거거든. 이걸 하면 수학이 아니고 산수지. 그래서 일단은 어, 학문적으로 보면 구십구는 구구는 뭐야? 비둘기지, 비둘기, 비둘기 비둘기 날아가는 모습 X. 구십구를 X로 잡고 나누니까 그 나누는 식 있잖아. 그걸 이용할 거야. 봐봐. 그러면은 어, 백일은 얼마가 되나? 구십구가 X니까 백일은 X 플러스 이지의 십 승. 맞지? 이거는 이거는 X로 나누면, 맞지? 음. 몫을 큐엑스라 둘게. 고등학교형이야. 그러니까 어떤 식을 X로 나누면 뭐, 그 다음에 뭐가 남나? 나머지가 남겠지. 이렇게 R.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어야 돼. 백일을, 백일을, 구십구를 X로 잡았으니까 비둘기 구구 하는 거 구구, 구구, 비둘기를 X로 잡았으니까, 어, 그 다음에 구십구에서 더하기 이 하면 되니까 X 더하기 이는 십, 이렇게 이 식을 세울 수 있지. 이건 맞잖아. 음. 이게 하나의 항등식이거든. 그럼 여기에 가장 간단한 수를 넣어보자고. X에 비둘기를 영으로 만들면, 영으로 만들면 여기에 이의 십 승 돼. 그럼 여기 영이 들어가니까 곱하면 다 없어지지. 어이구, 나머지 나왔네. 나머지가 이의 십 승이라고. 근데 이거를 그것을 구십구로 나누니까 다시 이 이의 십 승이 원래 이건 외우더라. 이의 십 승은 천이십사야. 이 컴퓨터 수인데 외워놔야 되고, 이 천이십사를 다시 구십구로 나눠보거든. 왜냐하면 어떤 나누는 수보다 더 작을 때까지 나눠줘야 되니까. 그럼 나누면 얼마 되나? 아, 뭐 십, 뭐 이렇게 하면은 뭐 구, 뭐 이렇게 나오겠지? 그럼 사, 삼십사 나오네, 삼십사. 나머지는 삼십사다. 그러면서 이 평화의 시간을 가지고 구구구 비둘기 날아가지. 여기까지 하자.